자, 국물을 여유 있게 만든 닭볶음탕이에요. 예, 순살로 만들었고요. 순살로 만드니까 훨씬 쉽게 만들 수 있고 빨리 만들어지네요. 여러분도 간편하게 또 집에서 먹을 때 뼈 있는 거 하기 귀찮잖아요. 뼈도 갖다 버려야 되고. 이럴 땐 순살을 사서 순살 닭볶음탕을 만들어 보아요. 간편하고 맛도 좋답니다. 아, 이제 저녁 시간인데요. 출출한 시간이죠. 네, 맛있는 저녁들 드세요. 저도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순살 닭볶음탕이었어요.